장림포구 부네치아 선셋 전망대가 개장식을 갖고 머물 수 있는 관광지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보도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관광객들과 입점업체, 이곳 어민들이 바라보는 장림포구 부네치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일 오전 시간대 한적한 장림포구 부네치아 일대에 중국인 관광객들이 찾았습니다. 알록달록 동화 같은 포구를 따라 걸으며 여기저기서 사진을 찍습니다. 부네치아 선셋 전망대까지 올라가 장림항을 바라보며 인증샷도 한 컷. 하지만 크지 않은 부네치아 일대를 둘러보는 데 걸린 시간은 30여 분.
근데 여기는 진짜 사진 찍기가 예쁘니까 그냥 데리고 와서 사진만 찍고 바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코스 뭐 중요한 거 있으면 또 체험하고 가면 좋긴 한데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또 사진만 찍고 바로 가게 됩니다.
또 다른 외국인 관광객들도 잠시 부네치아를 둘러본 뒤 도로변에 주차된 관광버스를 타고 이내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제대로 된 대중교통수단이 없다 보니 차를 타고 이동하는 단체 관광객들이 아닌 일반 관광객들의 입장에서는 찾기조차 힘든 상황입니다. 인근 맛술촌 매장 여러 곳도 동시에 텅 비었습니다. 맛술촌 입점업체 어묵 관련 업체들이 최근 개장한 부네치아 선셋 전망대로 한꺼번에 이전했기 때문입니다. 어렵게 부네치아를 찾은 한국인 관광객들도 실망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접근성이 되게 떨어지고요. 주변에 되게 아무것도 없고 공장지대여서 관광지로서 메리트는 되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관광지를 급조해서 만든 듯한 느낌밖에 안 들어요.
맛술촌 맞은편 새롭게 조성돼 싱싱한 활어회 등 수산물 판매를 맡은 어촌계 어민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관광객들이 여름철에는 시원하고 경치도 좋는데 겨울에는 추워가지고 먹거리를 먹고 갈래도 추워가지고 앉을 곳은 준비가 되어 있지만은 바람이 불어 추워가지고 막 이거 가게 매장에 매상도 안 오르고.
지역 대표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선 먼저 접근성을 높이고 관광객 중심의 인프라 시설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